마지막 여섯 번째 기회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 오랜 시간 십팔 번홀 그린 위에서 자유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정말 이게 마지막으로 good shot의 씨피알이라고 할 수 있는, 아마도 이 위치까지 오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바로 다운스윙 하프웨이가 코딩 골프 스윙의 하이라이트라 생각합니다. 정말 정말 중요한 헤드의 위치입니다. 멀리 똑바로 제가 강조했는데요. 여기에서 하나가 더 붙었습니다. 바로 공을 원하는 곳으로 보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 이름하여 프리셋 다운스윙 포지션입니다. 정확한 body turn 스윙이거나 아니면 팔을 이용한 스윙인지 시퀀스에 의한 스윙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위치입니다. 골프는 정말 인내심이 많이 필요합니다. 골프 스윙은 모든 지점에서 절제된 동작을 해야만 하는데요. 그렇지만 이 지점만큼은 진짜 자기와의 싸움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피지에이 투어 프로들의 스윙을 분석해보면 백스윙 궤도는요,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다운스윙 하프웨이만큼은 거진 같은 위치로 되돌아옵니다. 클럽을 프리셋 존으로 가져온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백스윙 탑 포지션에서 축적된 파워를 다운스윙 하프 지점 궤도로 진행하였다면 이제는 모든 것을 밀어붙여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 이 적극적으로 몸의 오른쪽 무릎과 허리와 상체를 순서대로 아주 강하고 빠르게 타겟을 향해 최대 속도로 높여줘야 되는 포지션이고요. 정확도는 물론 강력한 파워 임팩트가 될 것인지 그 진실이 밝혀지는 바로 직전의 지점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 년 유에스 오픈 우승자 브라이언 디셈보와 매튜 울프 스윙을 분석하여 보면 백스윙 궤도가 많이 차이가 있지만 다운스윙 하프웨이만큼은 타이거 우즈와 거의 동일한 포지션으로 클럽을 프리셋 존으로 가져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운스윙 하프웨이 포지션은 골프 스윙의 하이라이트라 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헤드 위치입니다. 즉, 멀리 똑바로 공을 원하는 곳으로 보낼 수 있게 되는 결정적인 프리셋 다운스윙 포지션인 것입니다. 또한 정확한 바디 턴 스윙인 것인지 아니면 팔과 손만을 사용하는 스윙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위치입니다. 골프 스윙은 모든 지점에서 절제된 동작을 해야만 합니다. 그렇지만 다운스윙 하프웨이 지점만큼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모든 것을 밀어붙여야 하는 순간, 즉 적극적으로 몸의 오른쪽 무릎과 허리와 상체 순서대로 아주 강하고 빠르게 타깃을 향해 최대의 속도를 높여줘야 하는 포지션이며 공의 정확도와 강력한 파워 임팩트가 될 것인지 임팩트의 진실이 밝혀지는 바로 직전의 지점이기도 합니다. 피지에이 투어 프로들의 스윙을 분석하여 보면 백스윙의 궤도는 다소 차이가 있지만 다운스윙 하프웨이만큼은 거의 동일한 포지션으로 클럽을 프리셋 존으로 가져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다운스윙 하프웨이와 임팩트 그리고 팔로우스루 하프웨이 세 가지만 잘할 수 있다면 모든 오류가 만회될 수 있다는 것이 골프 스윙입니다. 오류를 만회할 기회가 많은 것이 골프 스윙이지만 이와 같은 스윙은 분명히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즉, 많은 우승을 할 수 없을 것이란 점과 선수 생활을 오래 유지하지 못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골박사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골프 스윙이 타이거 우즈처럼 좋아도 마음처럼 잘 안되는 것이 골프라는 것입니다. 시퀀스가 좋은 스윙과 강한 체력 그리고 펀드멘탈과 순간 판단력이 고루 갖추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시퀀스가 정확한 골프 스윙을 만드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하다하다 안되면 다음 단계 시퀀스 연습을 하세요. 그래도 안되면 백스윙 탑을 만드세요. 그것마저도 안된다면 시퀀스에 맞는 다운스윙 시작을 연습하세요. 이마저도 정말 안되시면 다섯 번째 기회 다운스윙 하프 포지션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못하시겠다면 마지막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마지막 기회 다운스윙 하프웨이 포지션의 시퀀스를 정확하게 만드는 많은 노력을 하시기 바랍니다. 골프 스윙의 하이라이트라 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헤드 위치이기 때문입니다. 골프를 하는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 멀리 똑바로 공을 원하는 곳으로 보낼 수 있게 되는 결정적인 프리셋 하프웨이 포지션인 것입니다. 타이거 우즈와 존 데일리, 짐 퓨릭과 매튜 울프는 시퀀스가 완전히 다르지만 다운스윙 하프웨이 시퀀스만큼은 완벽하게 똑같다는 것입니다. 골박사 골프 채널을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 마지막 기회를 꼭 잡으시기를 바랍니다. 만약 마지막 기회마저도 놓치신다면 골프의 소질이 부족하구나 생각하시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자신의 한계로 받아들이세요. 그리고 타수에 연연하지 마시고 그냥 골프를 즐기세요. 그럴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골프를 하는 많은 분들이 말을 합니다. 시퀀스가 좋은 스윙을 나도 하고 싶다고, 그런데 노력해도 안 된다고 말입니다. 그러나 골 박사는 이렇게 조언을 합니다. 안 되는 것이 아니라 안 하시는 것이라고 아주 단호하게 조언을 해줍니다. 생각은 바꾸었는지 모르겠지만 동작을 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말입니다. 다섯 살 먹은 아이도 생각은 다 합니다. 그러나 생각처럼 동작을 하지는 못하지만 말입니다. 골프 스윙의 습관적인 나쁜 동작은 다른 운동의 나쁜 습관을 교정하는 것보다 몇 배나 어렵습니다. 하지만 생각을 먼저 바꾸셨다면 기필코 동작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구질에 상관없이 하고자 했던 동작을 하였는지 결과를 보고 확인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연습을 하여야 스윙을 교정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스윙을 교정할 때는 가장 암적인 동작부터 한 가지씩 고쳐야 합니다. 여러 동작을 한 번에 교정하기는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동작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일 초면 공은 이미 날아가고 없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씩 해결하는 것이 빨리 가는 지름길입니다. 이 년 정도 걸릴 줄 알았던 아들의 스윙 교정이 사 개월이란 짧은 시간에 완성될 수 있었던 방법입니다. 골박사를 믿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좋은 결과를 보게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다운스윙 하프웨이와 팔로우스루 하프웨이를 지금부터 프리셋 존이라고 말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프리셋 존에서 꼭 지켜져야 할 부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reset zone 체크포인트는 오른쪽 팔꿈치가 옆구리 앞쪽에 밀착되어 있어야 하고 손목의 코킹을 유지하여 손과 헤드의 높이가 같아야 합니다. 샤프트는 타겟 라인과 평행을 이루면서 발 앞쪽 라인 선상의 위쪽에 있어야 하고요. 클럽 페이스가 직각이거나 조금 열려 있어야 합니다. 양손의 높이가 허리 아래에 위치해야 하고요. 왼쪽 발바닥 전체로 체중이 전달되어 왼쪽 허벅지 쪽에 힘이 실려야 합니다. 허리는 십오에서 이십 도 정도 회전되어 있어야 합니다. 물론 시선은 공의 타격 지점을 보고 있어야 하지요. 그러나 프리셋 존 포지션에서 대부분의 선수 아이들과 아마추어들은 팔꿈치가 몸에서 떨어져 있고 손목 코킹이 풀려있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상체와 하체가 다운스윙에서 조화를 이루지 못하고 어느 한쪽의 움직임이 늦거나 빨라서 시퀀스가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짐 퓨릭과 매튜 울프 그리고 존 델리 프로와 같은 백스윙을 해도 괜찮습니다. 프리셋 존의 시퀀스만 정확하게 할 수 있다면 모든 실수를 상쇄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골프 스윙의 하이라이트라 할 수 있는 다운스윙 하프웨이 포지션의 중요함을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기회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 오랜 시간 십팔 번홀 그린 위에서 자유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나도 골프 천재 저자인 골박사는 골프 스윙 분석 전문가로서 골프 구력 삼십삼 년, 골프 교습 이십삼 년, 골프 피팅 이십 년 경력 보유자입니다. 골프 스윙을 읽어주는 아빠 골박사 골프 채널에서는 복잡하고 어려운 골프 스윙을 매우 간단하고 아주 쉬운 시퀀스 교습 방법을 통해서 사 개월이란 짧은 시간에 프로스윙 만들기 프로젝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골박사의 시퀀스 골프스윙 교습 방법은 사 개월이란 최단 시간에 프로와 같은 스윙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주니어 골프 선수와 피지에이 프로를 목표로 하는 학생들에게 알려드리려고 만든 재능기부 무료 레슨 골프 채널입니다.
안녕하세요. 사 개월이면 나도 골프천재 저자 홍대환 프로입니다. 오늘의 레슨은 아주 심플하고 단시간에 프로처럼 만들 수 있는 릴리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특히 왼팔을 당기셔갖고 치킨윙이 되시는 분들이나 scooping을 하시는 분들한테 너무나 좋은 레슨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백스윙 올라갔다가 끌고 내려오면서 손이 거진 이 허리 높이 있고 샤프트가 발 라인과 평행이 됐을 때 바로 이 손목에 겹치는 동작을 만들어 볼 겁니다. 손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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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목. 정면에서 한번 보시면은 백스윙을 가서 끌고 내려온 다음에 양손이 오른쪽 허벅지 위치까지 끌고 내려오시면요, 다른 하실 거 하나도 없으세요. 양쪽에 손목을 붙여주시면은 절대 왼팔이 구부러지지 않습니다. 보세요. 요 위치에서 뿌려주는 동작이 잘 나왔습니다. 겹치는 동작에서 저절로 팔은 뻗어지면서요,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손이 나가는 게 아니라 요 위치에서 그냥 돌려만 주시면 돼요. 그렇게 되면은 클럽이 움직이는 걸 보시면요, 아주 정확하게 인해서 잘 들어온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치고 릴리스도 아주 깔끔하게 잘 이루어졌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위치에서 손목을 붙이려고 했습니다. 한 번 더요. 이 위치에서 당기지 않고 그저 붙이려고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왼팔이 확실하게 뻗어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공을 잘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 동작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팩트 체크할 수 있는 파트는 바로 공을 치기 전 양손의 손목이 풀린 게 아니라 끌고 내려와서 돌려주는 동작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손목 붙이기, 그리고 피니시.
코딩 시퀀스 골프스윙 팔로우스루. 대부분의 아마추어 골퍼들은 스윙 중에 임팩트만 잘하면 공이 똑바로 날아갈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임팩트와 동시에 공이 바로 날아가는 것이 아니라 공이 찌그러지면서 헤드에 붙어있는 시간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순간에 헤드 페이스가 로테이션이 되지 않으면 공은 오른쪽 방향으로 날아가며 로테이션이 일찍 일어나면 공은 왼쪽 방향으로 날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정확한 팔로우스루 동작이 이루어져야만 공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날려보낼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팔로우스루는 공의 구질을 결정지을 수 있는 매우 중요한 동작인 것입니다. 또한 골프 스윙에서 오른쪽 팔이 최초로 펴지는 지점이 팔로우스루 초기이며 양팔이 곧게 펴지는 지점이기도 합니다. 아마추어 골퍼들의 스윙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팔로우스루 동작을 보면 오른쪽 팔은 곧게 펴고 왼쪽 팔을 구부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프로들과 달리 대부분의 아마추어 골퍼들은 왜 이렇게 스윙을 하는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사람의 힘은 밀어낼 때 힘보다 당길 때의 힘이 더 강하기 때문입니다. 팔로만 강하게 공을 때리려는 동작이 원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하체 회전이 멈추어 양팔과 손이 빠져나갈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전 단계 임팩트 자세에서 오른쪽 팔이 구부러져 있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팔로우스루 초기 단계에서 오른쪽 팔이 펴지면서 강한 임팩트를 만들어내기 위해서였습니다. 비로소 오른쪽 팔을 적극적으로 사용해야 하는 순간이 바로 임팩트 이후 팔로우스루 초기 단계입니다. 이렇게 팔로우스루 초기에 오른쪽 팔이 펴지도록 해준다면 양팔이 곧게 펴지면서 동시에 왼쪽 팔은 외전작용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로테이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또한 클럽 페이스가 직각이 되도록 해주는 릴리스 동작 역시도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아마추어 골퍼들은 팔로우스루 초기 단계에서 헤드가 빠져나갈 수 없도록 왼쪽 팔꿈치를 당기는 동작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동작은 클럽 페이스가 열리게 되어 공이 오른쪽 방향으로 날아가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오른쪽 방향으로 공이 날아가는 것을 방지하려고 오른쪽 손목을 국자 모양으로 만드는 scooping 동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구질에 악영향을 주는 나쁜 동작을 고칠 수 있는 올 박사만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피지에이 프로와 똑같은 임팩트와 팔로우스루 하프웨이를 완벽하게 만들어주는 일석삼조 연습 방법은 임팩트 직후 양쪽 팔목을 붙여주는 것입니다. 이 연습 방법은 임팩트 때 왼쪽 팔이 구부러지는 사람과 릴리스를 하지 못해서 슬라이스 구질 스윙을 하는 아마추어들에게 특별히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이 동작 하나만으로 팔로우스루 초기 단계에서 양쪽 팔을 곧게 펴지게 되고 그리고 릴리스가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 또한 팔로우스루 하프웨이 포지션이 완벽하게 다운스윙 하프웨이와 대칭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말 그대로 골프 스윙의 하이라이트가 피지에이 프로처럼 완벽하게 되어 공을 멀리 똑바로 날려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확한 팔로우스루는 공의 구질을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동작인 것입니다. 백스윙 시퀀스가 정확하지 않은 짐 퓨릭과 매튜 울프 그리고 존 델리 역시도 다운스윙 하프웨이와 팔로우스루 하프웨이는 타이거 우즈와 똑같은 스윙을 하기 때문에 피지에이 투어에서 우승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골프 스윙의 각 포지션 시퀀스를 정확하게 할 수 없다면 프리셋 존 시퀀스를 정확하게 해주신다면 프로와 같이 멀리 똑바로를 실현시킬 수 있습니다. 올 박사가 제시해드린 양쪽 팔목을 붙이는 방법으로 연습을 하신다면 타이거 우즈 같은 팔로우스루를 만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팔로우스루에서 체크해야 되는 정확한 동작을 알아보겠습니다. 코딩 시퀀스 골프스윙 팔로우스루 체크포인트. 첫째, 시선은 공이 있던 곳을 보고 있어야 합니다. 둘째, 오른팔이 곧게 펴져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양팔이 역삼각형을 이루는 Y자를 이루고 있어야 합니다. 네 번째는 헤드 스피드를 최대로 가속시킬 수 있도록 상체가 공 뒤쪽에 머물고 있어야 합니다. 이어지는 다섯 번째는 그립 끝부분이 배꼽을 향하고 있어야 하고요. 여섯 번째는 몸통 전체를 타깃 방향을 향해 지속적으로 회전시켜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임팩트 때와 같은 척추각도를 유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여덟 번째는 오른쪽 무릎 안쪽이 왼쪽 무릎 안쪽으로 차고 들어가는 동작을 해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는 오른발 엄지발가락만으로 풋워크를 해야 합니다. 열 번째로는 왼쪽 무릎이 펴지지 않고 조금 구부리고 있어야 합니다. 열한 번째는 임팩트 때와 같이 왼쪽 다리가 밀려나가지 않고 버팀목을 유지하고 있어야 하고요. 마지막 열두 번째는 왼발 뒤꿈치 쪽에 체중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되도록 이동을 해주어야 됩니다. 이렇게 팔로우스루는 공의 구질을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동작인 것입니다. 백스윙 시퀀스가 정확하지 않은 짐 퓨릭과 매튜 울프 그리고 존 데일리 역시도 다운스윙 하프웨이와 팔로우스루 하프웨이는 타이거 우즈와 똑같은 스윙을 하기 때문에 피지에이 투어에서 우승을 할 수 있었습니다.
골프스윙의 각 포지션 시퀀스를 정확하게 알 수 없다면 프리셋 점 팔로스루 시퀀스를 정확하게 해주신다면 프로와 같이 멀리 똑바로를 실현시킬 수 있습니다. 골박사가 제시해드린 양쪽 팔목을 붙이는 방법으로 연습을 하신다면 타이거 우즈 같은 팔로스루를 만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골박